공룡과 시궁쥐. 공룡은 늘 혼자였어요. 거인처럼 키가 크고, 아니 덩치가 크고 뾰족뾰족한 이빨이 무섭다며 동물 친구들은 공룡과 놀아주지 않았어, 않았지요. 그래서 공룡은 혼자 바닷가 모래사장에서 발자국을 쿵쿵 찍으며 놀았어요. 시궁쥐도 늘 혼자였어요. 난쟁이처럼 조그맣고 더러운 냄새가 난다며 동물들은 시궁쥐에게 가까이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시궁쥐는 혼자 바닷가 모래사장에서 동그랗고 반질반질한 조개 껍데기를 주우며 놀았어요. 매달 열리는 숲속 파티에도 공룡과 시궁쥐는 한 번도 초대받지 못했어요. 동물 친구들이 한데 모여 흥겹게 파티를 즐길 때면 공룡과 시궁쥐는 늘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볼 뿐이었지요. 어느 날 파도에 휩쓸려 빨간 모자 하나가 떠내려왔어요. 공룡이 바닷가에 놀러왔다가 빨간 모자를 발견했지요. 공룡은 모자로 입을 가리고 씩 웃어보았어요. 친구들이 싫어하는 날카로운 이빨만 잘 가리면 숲속 파티에 참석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공룡은 모자를 바닷가 바위 틈에 숨겨놓았어요. 어느 날 파도에 휩쓸려 노란 스카프 하나, 스카프가 하나 떠내려왔어요. 시궁쥐가 바닷가에 조개 껍데기를 주우러 왔다가 노란 스카프를 발견했지요. 스카프를 펼치자 놀랍게도 세상은 아름답게 변했어요. 시궁쥐는 향기로운 꽃향기를 맡으며 시간 가는 줄 몰랐지요. 하지만 혼자라고 느낀 순간 모든 게 시시해졌어요. 어느새 주변은 파도치는 바닷가가 되어 있었어요. 시궁쥐는 그동안 모은 조개 껍데기를 스카프에 곱게 싸서 바닷가 바위 옆에 가져다 놓았지요. 숲속 파티를 앞둔 어느 날 공룡은 빨간 모자가 잘 있나 궁금해서 바닷가에 나왔어요. 시궁쥐는 노란 스카프와 조개 껍데기가 궁금해서 바닷가에 나왔지요. 둘은 바위 앞에서 딱 맞닥뜨렸어요. 공룡은 시궁쥐를 보자 재빨리 모자로 입을 가렸어요. 시궁쥐는 공룡을 보자 재빨리, 공룡을 보자 재빨리 바다로 뛰어들었어요. 그 모습을 본 시궁쥐는 피식 웃음이 났어요. 그러자 공룡이 수줍게 웃어보았지요. 웃어보였지요.
시, 시궁쥐는 바다에서 노란, 나와 노란 스카프를 공룡에게 건넸어요. 그러자 공룡도 빨간 모자를 시궁쥐에게 건넸지요. 공룡이 노란 스카프를 두르자 세상이 아름다워졌어요. 스카프로 내 입을 다 가릴 수 있어. 정말 다행이야. 하지만 난 내 뾰족 이빨이, 난 네 뾰족한 이빨이 무섭지 않아. 시궁쥐가 공룡에게 말했어요. 그러자 공룡은 빨간 모자에서 첨벙첨벙 목욕하는 시궁쥐에게 말했어요. 너는 목욕하기 좋아하는 시궁쥐구나. 너한테 냄새나 나는 건 네 잘못이 아니야. 집이 냄새나는 곳에 있으니 어쩔 수 없잖아. 다음날 그 다음 날도 공룡과 시궁쥐는 아침 일찍부터 만나 신나게 놀았어요. 시궁쥐는 공룡을 등에서 미끄럼을 탔어요. 꼬리를 타고 아래로 콩 떨어질 때는 정말 짜릿했지요. 신이 난 시궁쥐가 까르르 웃으면 공룡도 덩달아 하하 웃었어요. 둘은 오늘이 숲속에서 파티가 열리는 날이라는 것도 깜빡 잊었어요. 그런데 저쪽 숲풀에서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부스럭 부스럭. 공룡과 시궁쥐는 소리가 난 쪽을 바라보았어요. 우당탕탕 으악! 요란한 소리와 함께 동물 친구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파티에 가던 친구들의 둘의 모습을 몰래 쳐다보다 그만 다 같이 넘어진 거예요. 처음 보는 아름다운 곳에서 신나게 노는 공룡과 시궁쥐가 부러웠나 봐요. 공룡과 시궁쥐는, 시궁쥐는 친구들에게 어서 오라고 소리짓했어요. 그러자 친구들이 너도나도 공룡과 시궁쥐에게 달려왔어요. 보세요. 공룡과 시궁쥐가 있는 이곳에서 더, 이제 더 재미있는 파티가 시작된 거예요.